자, 오늘 새로 나온 떼탈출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메인 에피소드 향기로운 수련낙원. 이거는 새로 생긴 맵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기믹들이 있는 맵이라고 하죠. 맵을 좀 보죠. 뭐 돌거북섬 바다, 약방, 약초마을, 수국마을, 소원축제, 수련호수 아래, 신비로운 백년성 입구와 비내리는 백년성 입구. 이번에 새로 나올 드래곤이 백년도라곤이라는 소리가 있는데 여기 떼탈출해서 획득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옆에 하나가 추가가 되는 거지. 신규 도라곤. 새로운 용접 쿠키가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맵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어떤 조합을 쓸까? 지금 조합이 나와 있나? 오, 지금 조합이 나와 있는데 일단은 맵을 좀 탐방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최신 쿠키 역순으로 달리도록 할게요. 랭커 조합은 다른 영상에서 <laughs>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거 있어가지고. 아무튼 수련낙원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가자! 1번 주자 일단은 새로 나온 신쿠키. 오, 뭐야? 새로운 젤리가 있는데 저거? 이 자력에 안 끌리는 그 젤리구나. 점수는 한 개당 20만 점 정도 되는데. 오, 잠깐! 다 놓친다! 안돼! 더덕꽃도 절대자력 좀 줘. 안타깝다. 무지개 곰젤리랑 점수가 비슷하네 확실히. 맵이 굉장히 평화롭다. 상자도 있어. 오, 배를 타고 떠납니다. 오, 날치가 날라와. 날치가 비행하는 게 진짜 로봇 날치인가? 오, <laughs> 아니 저거 날치 너무 아니 중력의 영향을 안 받아. 너무 번듯하게 날라. 오, 여기 대물약이 있어요. 대물약과 달팽이 껍데기인가 저건? 약방으로 넘어왔어요. 메케 연기 날려. 오, 신기하다. 일단은 1번 주잔 여기까지. 2번 주잔 뭘로 되어 있냐? 2번 주잔 왜 갑자기? 아니 이거 도대체 뭐지? 이 묵은본 조합은 도대체 뭘까? 허브 젤리코 한 3년 전에 이 조합으로 떼탈출 달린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어쩌다가 이렇게 허브 젤리코가. 일단은 와사비 조합 추천대로 달릴게요. 와사비는 조합 추천 어차피 이런 식으로 해줬을 테니까 싱크로율 100% 와사비 조합 추천 갑시다. <laughs> 어차피 와사비 이렇게 추천해줬어. 오, 어두워. 부채로 날려? 어? 속보 알아냈다. 지금 저 안 딸려오는 떼탈출 전용 젤리 있잖아요. 떼탈출 전용 젤리 먹을 때마다 코인이 올라가요. 한 30코인인가 올라가. 돈이야 돈. 정확히 30코인씩 올라가네요. 여기서 이온칩 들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것이 이온칩의 힘? 부채 어딨어? 부채가 보이질 않아. 아, 저기 부채가 날라다녀요.
부채 잡아주고. 안돼, 내 무곰젤, 내 무곰젤. 오케이, 좋아 좋아. 다시 눈앞이 뿌얘져. 하지만 이제 날아다니는 저 부채 젤리를 먹으면 연기야 물러거라. 다음 스테이지에 오순도순 약초마을 쿠키 입장 금지라는데요. 점프를 뛰면 약초를 찾습니다. 뭐야? 아, 안 누르면 넘어가지구나. 아니, 물을 한 잔 마시고 가려고 했는데. 높은 점수를 얻는 진귀한 꽃. 어차피 약초밭에서는 체력이 안 달아가지고 좀 설렁설렁 해도 되는데 약초밭에서는 체력이 안 달아요. 약초를 찾는 동안 막 점프 목숨 걸고서 빠르게 넘어가야 돼 하고 점프키 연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유롭게 점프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제 저처럼 막 1 남겨놓고서 뭐 딴짓 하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약초를 먹을 때마다 200만 점씩 증가를 하네요. 여기까지 2번 주자. 좋아요. 다음 주자 바로 보죠. 아니, 저 허브젤리콘 도대체 뭐야? 뭐 쿠키런에서 밀어주는 쿠키인가? 가자. 오, 여기 아래 아이템들이 하나씩. 약초밭에 다시 들어왔어요. 체력이 안 달죠? 점프가 이번에 7번이야. 오, 아니 이거 스프링 슈즈를 끼니까 점프 점수가 복사가 되는데? 이건가? 아니 여기 체력이 안 다는 약초밭이에요. 여기가 2번 떼탈출의 보너스 타임 역할을 맡고 있는 것 같아요. 자력 끝났나? 아, 약초밭에서만 자력이 발동이 되는 거네. 여기 맵은 보너스 타임 대신에 약초밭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나중에 보너스 타임도 같이 나온다고? 아, 그래요? 슈가티어는 아예 보너스 타임이 없었는데 여기는 섞여 있나봐. 신기하다. 오! 땅에서 약초 젤리들이 나오고 있어요. 오, 신기해 신기해. 아직까지 난이도는 굉장히 쉽죠? 떼탈출 특 맨 마지막 스테이지 가기 전 그 정도쯤 아니면 난이도 굉장히 쉬움. 이거 뭐야? 아래쪽으로 들어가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여기도 체력이 안 달아? 히든 맵인데요, 히든 맵? 아니 이런 비밀 통로가 있다고? 대물약이 하나 있어? 아니 여기 왜 대물약이 있어? 자, 약초. 오, 쿠키의 몸이 가벼워져 높이 점프할 수 있음. 이런 개손해인데? 먹지 말걸. 이거 스프링 슈즈 써가지고 하면 저거 4단 점프로 먹으면서 점프 점수 4번 받을 수 있는데 안되겠다. 이렇게 된 이상 약초밭에서 나오기 전에 하이퍼 점프 한번 하고 나와야겠다. 여기 약초밭에 들어가면 보물 게이지가 안 돌거든요. 그래서 스프링 슈즈 들어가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스테이지에서. 아, 이거 그냥 패스하고 싶은데. 건강 33, 생기가 돌아 체력 회복량이 1.5배 증가, 물약 회복량이 늘어났어요. 대물약도 하나가 있네요. 여기 스테이지가 되게 핵심이다. 이거 3스테이지에서 물약이 많아가지고. 오, 수국마을 4스테이지 들어왔어요. 펫이 장애물을 부술 때마다 꽃젤리가 나오는데, 꽃젤리?
오, 꽃이 떨어지고 있어. 부숴줄 때마다 꽃잎이 나오는데 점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한 꽃 하나 부술 때마다 5만 점? 6만 점? 엄청 높진 않은데 그래도 부수면서 가는 게 좋겠죠. 꽃이 되게 맛있어 보인다. 약간 좀 두툼해가지고 뻥튀기맛 날 것 같아. 아니, 종이 비누라니. 비누맛 날 것 같잖아 갑자기. 자, 이렇게 3번 주자까지 4스테이지까지 들어왔네요. 다음 주자 바로 가자. 오, 풍선. 풍선을 달면 점프가 조금 느리게 떨어지네요. 뭐야 이 풍선. 와, 잠깐만, 내 무지개 곰젤리. 잠깐 멈춰. 광속질주 멈춰. <laughs> 풍선 달면 구멍이 안 빠지나? 그건 아니네. 아니, 그럼 왜 풍선이지? 굉장히 느릿느릿하죠? 보너스 스테이지 지나는 것 같아 느낌이. 여기 또 이제 나중에 길드전이나 챔피언스리그 추가되겠네. 보너스 타임까지 올라가 줍니다. 여기 보너스 타임 아이템이 있네. 오, 뭐야. 오, 어딜 가도 점수가 똑같을 것 같은 생김새인데? 오, 이번에 물레방아가 나와요. 오, 물레방아 타면 속도가 약간 증가하네. 아! 속도가 너무 빨랐어. 물레방아가 잘못한 거야. 수국마을 어느덧 끝이 다가옵니다. 물레방아, 물레방아, 물레방아. 점프 가속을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더 멀리 갈 수 있겠죠. 수국마을 거의 다 막바지. 오, 스테이지 되게 뭐가 많은데? 딱 절반 왔네, 절반. 지금까지 절반 왔네요. 나머지 뒤쪽 맵들은 과연 어떨 것인가? 다음 영상에서 계속!